나는 성부, 성자, 성령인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으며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습니까?
네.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고 신앙생활의 규범으로 삼겠습니까?
네.
본교단의 신조와 요리 문답은 신구약 성경이 교훈한 도리를 총괄한 것으로 믿고 따르겠습니까?
네.
본교단의 정치와 권징교례와 예배 모범을 정당한 것으로 인정합니까?
네.
주 안에서 같은 회원된 형제들과 협력하며 순종하기를 다짐하겠습니까?
네.
하나님의 사랑으로 부름받아 복음을 증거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겠습니까?
네.
복음의 진리를 지켜나가고 순결과 화평을 위하여 힘쓰겠습니까?
네.
신자요 목사로서 사명을 감당하고 복음의 증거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함과 생활로서 실천하는 일에 모범이 되겠습니까?
네.
네.